삼백육십사 페이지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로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삼십이 절로 삼십구 절 우리 같이 천천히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귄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의 소유를 빼앗긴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서 너희 담대함을 잃지 말라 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위축되고 그리고 우리 안에 가지고 있던 담대함들을 자신감들을 잊어버려서 때로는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그렇게 방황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사실 당황하는 것은 이 믿음의 길이 결코 쉬운 길이 아니라는 사실을 발견하면서 분명 소망이 있는 것 같고 뭔가 굉장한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가다가도 어느 순간 너무나 큰 어려움의 벽에 부딪히면서 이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될 때입니다. 더욱이 우리를 당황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이 세상을 지날 때에 부드럽고 평탄한 그 길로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환난을 겪어야 하고 그리고 어려움을 겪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왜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기까지 환난과 어려움을 주게 되는가? 그것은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는 땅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여전히 죄가 가득한 그러한 가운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많은 부분 죄의 열매, 그 쓰디쓴 열매를 따먹게 되는 것. 그것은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로 이 땅이 우리가 영원히 쉴 곳이 아님을 알게 하십니다. 이 땅이 형통하고 좋은 것들만 가득하다면 우리는 천국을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천국이다라고 생각하니까 더 이상 바랄 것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우리 주님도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 마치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평안하고 형통하기만 하면 결국 땅을 바라보고 땅에 집착하고 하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이 고난의 그 모든 것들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첫 번째로 이 말씀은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해야 한다라고 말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이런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사도는 지금 과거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 우리가 했던 것들을 기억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기 환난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곡식의 껍데기를 까기 위해서 바로 로마 사람들이 사용했던 도리깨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도리깨로 추수해온 이 곡식 나라를 내리칩니다. 제가 어릴 때 기억에도 마당에다 이 돗자리를 깔아놓고 거기다가 추수해온 그 나달들을 도리깨로 내리쳐요. 콩도 그러고. 그렇게 해서 그 알곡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죠. 자, 껍데기를 까내어서 먹을 수 있는 이 알곡을 만드는 도구가 바로 이 도리깨인데 그 의미가 환난이라는 단어가 바로 여기에서 유래된 것이죠. 알곡을 꺼내기 위해서 사정없이 내리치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진짜 알곡이 나오는, 그래서 먹을 수 있는 그러한 것이라고. 자, 추수했을 때에 그것은 분명 알곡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대로 먹을 수가 없다 말이에요.
여전히 거친 껍데기들이 그것을 바로 알곡을 감싸고 있기 때문에 그러하다는 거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거듭난 우리 성도들, 우리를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 안에는 여전히 변화되지 않은, 분명히 우리는 거룩한 무리, 성도라 부름받은 그렇게 칭함을 받는 사람들이 되었지만 여전히 우리의 모습을 보면 이 거룩과는 거리가 먼 것들로 쌓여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전히 변화되지 않고 신앙의 길을 가로막고 있는 이 껍데기들이 우리를 여전히 감싸고 있는 우리 자신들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우리의 영적인 모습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분명 영적인 일을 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같은데 그 모습 속에서도 육적인 모습들이 얼마나 함께 섞여 있는지 우리는 그것을 보고 때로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를 심히 당황하게 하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행하는 그 헌신과 열정의 모습 속에도 육신적인 우리의 욕심과 때로는 허영이 그 안에 숨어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거죠. 분명히 영적인 일을 하였는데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보다 내 자신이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에 얼마나 많은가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안에 개입하시고 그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깊게 하기까지는 오늘 우리는 여전히 내 자신의 지혜와 지식을 의지하려 하고 그것을 은근히 자랑하고 싶어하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 놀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 안과 밖이 이 껍데기로 가득 차 있어. 껍데기로 둘러싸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님께서 그런 우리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하기 위해 중요한 도구로 바로 사용되는 것이 도리깨이고 환난이라 어려움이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같이 중생함으로써 정금 같은 믿음을 소유한 우리에게 여전히 남아있는 이 찌꺼기를 제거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지독한 낙심과 실망을, 그리고 여러 가지 훼방과 내적인 갈등과 고통스러운 이 괴로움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위에 있는 것을 생각하게 하십니다.
바로 이 위를 바라보게 하시기 위해서 땅에 속한 것들을 때로 우리에게서 빼앗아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여금 이 생명의 생수를 대하여, 말씀에 대하여 목마르게 찾게 하기 위하여, 어려움이 닥치면 우리는 또 본능적으로 주여 하고 찾게 돼 있어요. 이 땅에 속한 우리가 만족하며 살아가는 이 만족의 물줄기를 때로 그래서 말라버리게 하십니다. 우리가 의외로 말이죠, 세상 것에 굉장히 때로 만족할 때가 많아요. 그것을 하나님과 대체할 때가 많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도는 환난은 인내를 이루고 라고 합니다. 자, 인내는 하나님의 이 주권적인 선하심과 그 온유함으로 우리를 복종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변함없이 내게 주어진 그 사명과 그리고 우리에게 해야 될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환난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를 우리가 믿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 책을 통해서 그 어떤 것을 통해서 지식과 진리를 넓혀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은 환난과 그 경험을 통해 아는 것과는 전혀 때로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련을 받고 환난을 받아 단련된 영혼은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과 그 섭리에 겸손하게 복종하게 됩니다. 심지어 강아지가 말이죠. 걔가 이렇게 뭐 손질해 주니까 으르렁거든. 계속 그러니까 이, 이 주인이 얼굴을 한번 탁 때려. 그랬더니 언제 그렇게 했냐는 듯이 가만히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결국 이 환난과 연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와 말씀 앞에 겸손히 복종하는 자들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체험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선하시고 온유하시단 그것이 무엇인지를, 그 의미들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환난과 연단을 통해서 최종적인 그 영광을, 자신에 대한 영광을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통해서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이 우리의 생활을 위한 정한 그러한 방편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쓸모있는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이 고난을, 환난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만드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쓸모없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합당한 자로만. 그러므로 고난이 닥쳤을 때, 환난이 닥쳤을 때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라 주여 이 환난을 잘 이기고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환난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러므로 우리에게 베푸시는 어찌 보면 큰 높은 영예로움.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인정하신 것이 어찌 보면 감당할 수 없는 자에게 부모가 그 자녀에게 무엇을 맡기지 않아요. 실력도 없는데 실패할 게 뻔한데 무엇을 맡기지 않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환난을 주셨다는 것, 고난을 주셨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민정, 우리의 믿음을 인정하시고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환난과 고난은 잠시 잠깐뿐일 것이다 하는 것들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 사도는 그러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가지 약한 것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라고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날마다 고난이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오히려 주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사시는 은혜를 입히셔요. 주께서 얼굴에 미소를 띠시고 우리를 대하시는 때가 어려운 고난의 섭리로 우리에게 보이실 때보다 사실은 더 많다고 합니다. 날씨를 보면 그렇잖아요. 비가 오고 바람치고 어제도 보니까 막 천둥을 치면서 어, 비가 몰아쳤어. 하지만 그런 날보다는 찬란한 햇빛이 쏟아지는 날이 더 많잖아요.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가끔 하루 종일 비도 오기도 하지만 그러나 대부분은 하루 종일 오지도 않습니다. 잠시 비가 오지만 다시 태양이 떠오르는 것과 같은 거죠. 하지만 우리는 사실은 찬란한 햇빛이 비춰지는 날이 눈보라가 치고 비바람이 치는 날보다 더 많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기억은 변덕스러워서 흐린 날이 다가오면 그 수많은 좋은 날들을 다 잊어버리고야 말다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삼십이 절에서는 첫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이런 형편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보았다고 말씀합니다. 자, 이것은 부패함과 어둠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할 수 없었던 전혀 희망이 없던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어요. 그러자 세상과 사단은 합세하여 우리에게 달려드는 것입니다. 여전히 또한 우리 안에 이 어둠의 본성들이 남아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도 베드로의 말씀과 같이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 우리는 악한 본성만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그 신적인 그 성품이 남아 들어와 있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로 작정할 때에 우리는 주님의 그 고난에도 함께 동참하게 됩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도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마치 주님의 십자가를 함께 지고 가는 바로 그런 사람과 같게 하고요. 히브리 성도들은 처음에 사랑을 가지고 환난 속에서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신앙 고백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어떤 고난과 갈등 속에서도. 그러므로 그들은 이기는 자들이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이 이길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원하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환난과 악을 보고 낙담하지 않을 정도로 생각하라. 그리스도인들 생각이 사실 너무 없어요. 생각이 없어요. 어려움이 생기면 그 속에서 바로 그것들을 이길 만한 그 정도로 깊은 생각이 있어야 돼요. 이 환난이 왜 닥쳤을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것을 이길까? 그렇게 깊은 생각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 고통 가운데서 그들이 어떤 결심을 하고 그것을 지탱했으며 어떻게 그 고난 가운데서도 만족했고 어떻게 건짐 받았는지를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과거에 믿음으로 승리했던 이겼던 것들을 깊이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어떻게 다 내가 그걸 이겼나? 어떻게 내가 그것을 통과해 왔나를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 추억들은 우리를 더 약하게 하고 낙심하게 해서 그렇게 무너지게 했던 그러한 것들을 다시 반복하지 않게 할 것이라. 하지만 우리가 단순히 고통받은 그것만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다 무너져 버리고야 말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엇 때문에 그리고 어떤 고난을 당했는지를 깊이 생각할 때에 오늘 우리는 고통과 이 모든 것들을 견딤으로 인해서 장차 하나님이 주실 상급을 받게 되는 것이다 라는 거죠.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는 믿음의 초창기 날에 인내했다라는 의미죠. 그들은 처음 사랑을 가지고 예수 처음을 믿었을 때에 고난과 싸워 이겼어요. 자, 지금까지 그렇게 했지 않냐 말이죠. 그런데 새삼스럽게 우리가 고난 앞에서 무너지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군사로 모집하되 잠시 몇 년 후에 제대시킬 그런 조건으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끝까지 싸워야 하는 군사로 부르. 그러니까 주님 앞에 선 날까지 우리는 계속 싸워야 돼요. 히브리서 교인들 받았던 그 고난, 그러면 그 고난이 어떤 싸움이었는가? 삼십삼 절에 보니까 비방과 혹은 환난으로서 사람의 구경거리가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자, 자신들을 고소한 악한 그 사람들에 의해서 그들이 이웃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다. 구경거리라는 게 수치의 대상이 됐다는 거예요. 주님을 섬기는 일은 때로 오해를 받고 비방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님도 당시의 사람들에게 귀신 들린 자라는 비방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인 우리들은 이 고난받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해야 된다. 어려움. 사실 비방과 중상은 우리가 행할 의무를 실행할 수 없을 정도로 때로 우리를 무너지게 만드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이라면 이것을 우리가 능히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들은 우리에게 영광의 흔적들입니다. 고난과 아픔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내게 훈장을 하나 달아주시려 하는구나. 이것을 내가 감당하고 이겨야지 라고 생각해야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여기 보면 삼십사 절에서 고난을 통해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긴 것도 기쁘게 당하는 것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압니다. 자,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감옥에 갇힌 자들을 말합니다.
자, 바로 이들은 감옥에 갇힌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환난을 피하는 방문자들에게 숙소를 제공하고 그들의 고통에 참여하는 그런 인내를 했던 사람들인 거죠. 자, 빼앗긴 것도 기쁘게 당하였다라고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더 낫고 영구한 삶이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 글라디우스 황제 치하에서 유대인들 로마에서 추방당했어요. 사실 유대인들이 전 세계에 흩어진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그 유대 거기 살지 못하고 전 세계로 흩어진 이유는 이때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들은 때로 추방되었고 살해되었고 강제로 재산을 빼앗겼어요. 자, 그런데 그것을 통해 얻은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그들이 정립했다는 거예요. 그거를. 전에는 뭐가 바른 것인지 뭐가 먼저인지를 잘 온전히 알지 못했어요. 세상에서 내게 필요한 것들, 물질들, 그 어떤 것, 직장들 이런 것들이 우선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다 빼앗기고 보니까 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소중한 것이. 다 빼앗겨도 믿음만은 포기할 수 없다고 하는 것들을 그들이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또 그뿐만이 아닙니다. 바로 그 속에서 그들은 놀라운 사람들과 교제하는 것들을 얻게 되었어요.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목숨을 다하는, 하나님을 나라를 위하여 희생하고 수고한 사람들이 이 땅에 얼마나 많은지를 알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하는 것들을 그들이 깨닫게 되었다. 누굴 통해서요? 바로 이 환난에 처한 사람들을 돕다가, 그들을 숨겨주다가, 그들과 만나 교제하다가 그들은 이 놀라운 것들을, 이 가치들을 발견하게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은 고난을 통해 눈으로 보는 것만이 소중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보이지 않는 것들이 더 소중한 것이다 하는 것들을 알게 되는 것이다. 세 번째로는 고난 중에도 담대함을 그러므로 잃지 말아야 된다고 짧게 말씀하고, 그러므로 너희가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되느니라. 자, 담대함을 잃지 말라고 하는 것은 너희 확신하는 그것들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라 라는 표현. 시련을 만났을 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담대함. 시련이 다가올 때 행하는 그 모든 우리의 일들이 의로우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 하는 것을 확신해야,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헌신과 수고를 받으신다고 하는 것을 확신해야 돼요. 이것이 헛수고가 아니라고 하는 것. 보이는 것만이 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시고 그것이 사람의 눈에 적게 보이든 그것이 초라하게 보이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 가치를 평가할 것이라. 다이아몬드는 아무리 작아도 그 가치는 다른 것에 수백 배, 수천 배 하는. 왜냐하면 다이아몬드는 그것 자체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설사 사람이 몰라주어도 저거 수정이야 라고 말해도 그것은 다이아몬드일 때의 가치가 있는 것이다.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게 하기 위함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어려웠던 환난과 바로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기억하면서 지금도 우리가 계속해서 참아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흔들리지 않는 그 인내, 그것은 바로 약속을 받는 것과, 내가 참고 있다면 분명히 인내하고 있다면 알아요. 아, 이것은 약속을 받은 것이라. 마치 보증수표를 받은 것과 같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저축하는 헌금과 같은 것입니다. 지금 내 인내로 인해서 내 삶이 힘들어지고 피곤해질지라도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귀한 상급으로 쌓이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삼십팔, 삼십구 절에서 그러므로 우리는 뒤로 물러갈 자가 아니라 구원함에 이른 믿음을 가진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습니다. 다시 말해 갈 자, 가다 말 자가 아니라 끝까지 주님 앞에 서야 할 자들, 그리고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이죠. 그러므로 사실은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죽음을 초월한 자들이, 영원한 생명을 획득한 자들이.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뒤로 물러가지 말고 최선을 다해야 믿음의 이 길을 가야 하고, 이 땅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할 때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놀라운 것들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환난과 그 고난 속에 있을지라도 과거에 이 모든 것들을 이겨냈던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고 담대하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모든 환난과 고난을 통해서 우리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고난 중에도 담대함을 잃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뒤로 물러나지 않도록 앞을 향하여 전진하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